<laughs> 가래야, 일로 나가자. 일로 가자. <laughs> 좋아? 준 스파이시한 라구 소스예요. 제가 이 라구 소스 진짜 좋아하는데 언니가 이렇게 먹을 만큼 만들어서 줬어요. 베싸 언니가 만들어준 라구 소스로 파스타 만들었어요. 짠! 이렇게. 언니 소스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점심은 이렇게 먹으려고요. 완전 맛있겠다. 넣고 진짜 간단하게 먹긴 짱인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제가 요즘에 즐겨보는 게 김씨네 편의점이라는 드라마가 있는데 진짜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With two people here to have late breakfast.
Howdy, officer.
Salisbury steak, how is? It's okay. Oh, I love a good Salisbury steak, but you just say okay? Okay.
오늘도 역시 저 프레드릭베이커리 왔어요. 새로운 빵 나왔다 그래서 구입해 가려고 지금 예약하고 왔습니다. 프레드릭에서 맛있는 것도 구입해 갈게요. 오랜만에 왔다. 빵 사러 왔어요. 지금 바게트 핫도그랑 러스크, 슈랑 버터랑 여러 가지 다 나왔는데 짠, 저 음료랑 같이 주문할게요. 이거 안 들어가요?
네?
그냥 같이 넣어주셔도 되는데.
아, 정말요? 여기 라우겐 좀 찌그러질까 봐 혹시나 네, 그랬어요.
아, 그래요? 네, 아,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라떼 챙겨드릴게요. 앉아 계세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저 빵 구입 완료했어요. 여기 안녕히 계세요. 아이스라떼 나온 거 이제 들고 갑니다. 완전 시원하겠죠? 이거 들고 가서 먹으려고요. 이제 갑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짠! 프레드릭 베이커리에서 구입해온 빵들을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핫도그 빵이고요. 지금 소개해드릴 빵은 바게트 핫도그고요. 그리고 이 두 가지 라우겐이 있어요. 이번에 프레드릭 베이커리에서 새롭게 나온 건데 하나는 버터 라우겐, 하나는 양파 베이컨 치즈 라우겐이에요. 이거 하나는 라우겐에서 버터고요. 하나는 어니언이 들어간, 어니언 크림이 들어간 라우겐이에요. 우선 버터를 먼저 먹어볼게요. 이거 라우겐 빵 진짜 잘 구웠다. 정말 깔끔한 버터 맛이에요. 이거 완전 내 스타일. 이번에는 어니언 맛이에요.
어니언 크림치즈인데 이거 좀 좋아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버터는 깔끔한 기본 그냥 오리지널 맛이고요. 버터의 깔끔함을 그대로 느껴가고 이 라우겐 맛을 제대로 느낄 수가 있고요. 어니언은 양파의 맛을 크림치즈랑 되게 조화롭게 만들어서 양파 맛이 강해서 질리지 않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는데요?